아, 뭐하고 놀까? 어, 잠깐만. 여러분, 이거 한번 써볼까? 이 녀석? 이게 저도 인터넷으로 구해보려고 했는데 진짜 구하기 힘들었었는데 마침 우리 투수가 하나 가지고 있다고 정말 감사하게도 저 가지라고 그래가지고 한번 이 옛날 볼마우스 가지고 워존 한번 해볼 겁니다. 근데 종종 유튜브 보시면은 아, 볼마우스로는 에프피에스를 절대 할 수 없다, FPS 게임은 볼마우스로 절대 할 수 없는 게임이다 라고 종종 하시는데, 옛날엔 카운터 스트라이크 할 때도 볼마우스로 잘만 했어. 엄청 어렸을 때는 볼마우스도 잘 썼어요. 예전에는 여기 이거 쏙 빼갖고 여기다가 막 이렇게 불어갖고 쓰고 그랬는데 이 굴리는 느낌이 정말 좋다. 도르르르르 굴러가는 느낌이 와. 옛날 감성 제대로다. 어, 그립감도 굉장히 좋은데? <laughs> 아니 뭐야, 옛날에는 여기다 책 올려놓고 그랬는데, 그치? 일단 그냥 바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총은 뭐 쓸까? 총, 어 맞다, 휠이 없지? <laughs> 그냥 뭐 어, 주로 쓰는 거로 쓸게요. 그래도 뭐 볼마우스인데 총이라도 줘야 될 거 아니야.
볼마우스에 길들여져 버리면 어떡하죠?
오, 잠깐만, 안 굴러가 잘. 오, 잠깐만, 좀 꺼끌꺼끌한 단면이 필요해. 아니야, 이거 너무 이거 너무 안 돼. 아, 그냥 인식은 되는데 아, 너무 느린데 이거? 아, 아. <laughs> 내가 이런 걸로도 게임할 줄이야. 이런 걸로도 워존 할 줄이야. 이게 빨리 굴리면은 잘 안 굴러가거든요? 천천히 굴려야 돼, 천천히. 아, 어, 휠이 없지, 맞아. 아, 확대가 안 된다. 어? 아, 조금 감도가 느리긴 하네. 오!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야, 콜옵같이 역동적인 게임의 볼마우스는 아, 배틀그라운드 정도면 어떻게 해볼만 했을 것 같은데 완전 천천히 움직여야겠네 진짜. <laughs> 헛돈, 헛돈다. <laughs> 그냥 마치 저감도로 게임하는 느낌인데? 아니, 저감도는 둘째치고 빠르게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너무 빡센데 이거?
야, 이 로제도 이기고 말이야. 야, 볼마우스라 잡았다. 옛날에는 카운터 스트라이크도 다 이걸로 했는데, 볼마우스로. 벅마우스 나오기 전에는. 근데 kill은 많이 못해도 아, 아, <laughs> kill은 많이 못해도 그냥 일단 해볼게요. 딱 근데 어느 장거리 정도, 장거리 tracking 정도는 할 수 있을걸? 오우, 마찰력 그러니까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데, 아, 나 heal 없지. 맞아. <laughs> 어떻게 옛날 패드, 완전 옛날 패드 써야 되나? 그러면? 옛날 그 딱딱한 그 현대자동차 패드, <laughs> 은행 패드 그런 거 써야 되나?
Recon overflight inbound.
<laughs> 야, 자동으로 움직인다 얘. 이렇게 흔드니까 보인다. 아래쪽에 사운드. 오케이, 쓰러짐. 어! 어! 아, 안되네. 아씨. 어, 어. 와, 싸움이 안. 아, 이게 감도가 느려갖고 근거리 조준이 안 돼, 잘. 아씨. 그러니까 뭐라도, 뭘 이렇게 방법이 없을까? 잘 굴러가게 하는 방법이? 인게임 감도를 올려? 어, 그러자. 어, 감도 올리니까 괜찮아진다. 감도를 조금 더 올려볼게요. 어? 어, 괜찮아. 근데 빠르게는 못 움직이지만 괜찮아. 천천히 움직이면 되니까. 나 괜찮은데? 감도 좀 올리니까? 처음에는 시행착오를 겪었지만 감도를 올리고 나서 보니까 괜찮은데요? 아니, 그냥 아예 못할 정도는 아니야. 확실히. 천천히 움직이면 할 것 같아. 그치? 괜찮지? 나름 할만한데? 천천히만 움직인다면? 누가, 누가 유튜브에 볼마우스로는 FPS 할 수 없다고 그랬어. 반동 제어도 쉽게 잘 되고 tracking도 잘 돼요. 다만 이제 급격하게 움직이면 안 되고, 옛날 사람들이 감도가 굉장히 높았잖아요. 저감도는 없었어, 옛날 사람들은.
Out of the way. I'll drive.
아씨, 휠. 아, 휠 빌려. 옛날 사람이 저감도는 많이 없었고 보통 고감도로 많이 했지.
Hostile dropping into the area. What? Enemy U A V overhead. You've got a loadout drop inbound. Enemy U A V. Enemy U A V overhead.
잘하네. 잘 되네. 그러니까 좀 빠르게 움직일 수 없는 거 말고는 큰 차이는 못 느끼겠는데요? 되네? 반동 제어도 되고 되네. 볼마우스 재밌는데? <laughs> 돌아가는 이제 도르륵거리는 그 느낌이 있어요. 이게 여러분은 못 느끼겠는데 이게 뭐라고 표현하면은 약간 약간 한 손에서 지진 나는 것 같아. 드드드드드 하면서 굴러가는 게 이제 촉감으로 느껴져. 아, 얘가 굴러가고 있구나 그런 게. 물론 고수는 장비 탓을 안 하지만 원래 고수는 장비가 좋거든요. <laughs> 물론 내가 고수라는 건 아니고.
Bounty target is down.
굿바이.
Well done.
<laughs> 이제 게임에서 똥 찾아 쓰는 것도 모자라서 <laughs> 현실에서 똥 찾아 쓰네. <laughs> 이게 볼마우스가 아마 그 동그란 게 굴러가면서 겉면에 있는 기계식으로 되는 거를 얘가 캐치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Bounty target identified. Strike the bastard. Gas is closing in.
와, 졌다 이거는. 아, 근거리에선 어쩔 수 없네 엠피파이브가. 음, 근거리 엠피파이브는 어쩔 수 없다.
You're in the gulag now. Going back to the front line.
<laughs>
Earned it.
오케이. 오케이. 나도 큰 차이는 못 느끼고 있어요. 빠르게 움직일 수 없다는 거 하나 말고는 그냥 일반 마우스랑 비슷한 느낌? 아, 그렇지. 휠이 없는 것도 그렇고 보조키 없는 것도 그렇고 그건 이제 완전 옛날 스타일이네. 그런 부분에서는. 근데 약간 틱틱 걸리면서 움직이는 건 있다. 막 엄청 부드럽게 광마우스처럼 부드럽게 움직이는 건 없고 약간 틱틱거리면서 움직여. 어. 탁탁 걸려.
Gas is inbound. Marking new safe zone.
어? 뭐야? 쟤 뭐냐? 시체 내 시체 씨! <laughs> 볼마우스 십일 킬? <laughs> 귀하네 아주. 씨알티로도 게임 한번 해보고 싶다. 씨알티 모니터는 이제 구할 수 있나? 그래도 좀 있지 않을까? 씨알티 모니터들은? 어? 차다. 어? 실... 흐! 미안해. 근데 진짜 완전 정밀하게는 좀 힘든 것 같아. 정밀하게가 잘 안 돼. 아, 있네. 그치.
Coordinate, please disregard.
아, 너무 아쉽다. 저기 있다. 어떻게 하지? 차 탔다.
Gas is inbound.
Recon overflight inbound.
U A V entering the A O.
야, 총이라도 줘야지.
Gas is inbound. Marking new safe zone.
<laughs> 볼마우스에 똥총까지 쓰면 안 되잖아요. <laughs> 총이라도 줘야지. 완전 그거네.
Be advised, U A V is bingo fuel.
완전 꼭대기 엔딩이네.
R T B for resupply.
지금 쓰는 거 볼마우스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laughs> 예, 진짜 볼마우스 맞아. 여기 움직이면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 <laughs> 볼마우스 맞아요. 의심하지 마. 이거 타고 가야겠다, 이거. 이거 타고, 이거는 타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
Gas is closing in.
흐! 어, 야, 야, 끼면 안 돼.
이제 무장경매에 마우스 선택권도 같이 껴주시나요?
아이씨, 지랄하지 마. 아이, 그러지 마세요. 장난하지 마세요. 후, 나간다.
이젠 하다하다 장비까지 저체 너프하네.
없어야 되는데, 여기? 오케이. 어?
Gas is inbound. Marking new safe zone.
오케이. 빨간 점을 못 봤다, 근데. 여섯 명. 어, 낙하산? 아! 너무 아까운데? 이게 완전 세밀하게 안 되니까, 아, 너무 아깝다.
와, 뭐야? 아니 왜 내가 내가 죽어 왜?
Bring home the win. Learn from the loss.
아씨. 아니 이게 아 이, 이걸 말아먹었네. <laughs> 이걸 말아먹었네. 아씨, 나 좌측에 그건 줄 알았어. 조금 뚫려있는 데인 줄 알았어요. 근데 완전 벽이었네. 아, 이거 충분히 내가 되는 건데 아쉽다. 미세 컨트롤이 안 될 것도 조금 아쉬웠고요. 거기서 아 마지막에 그 컨트롤 미스 그게 좀 아쉬워 진짜. 어, 낙하산 낙하산 낙하산. 어? 어, 잘했네. 바로 위 바로 위 바로 위 바로 위. 어, 뭐, 뭐야, 내 마이크 들리나? <gasps> 어어어어 일 대일이네. 화이팅! 넌 볼마우스를 이겼잖아. 할 수 있어. 근데 일로 가면 너 절대 안 돼. 너가 져. 안 돼! 잡아야 돼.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 우! 어, 나 죽인 애가 일 등 했네. <laughs> 나 죽인 애가 일 등 했으니까 나 이 등 한 거야, 이 등. <laughs> 아무튼 어, 지금 이제 옛날 초창기 볼마우스를 한번 워존에서 사용해봤는데 어떤 거 같아요, 여러분이? 그냥 확실히 옛날 사람들도 FPS 게임 할 때 볼마우스를 했다는 거는 사실이야. 음, 여기까지 하고 아무튼 뭐냐 볼마우스 선물해주신 집박구리님 재밌게 잘 썼습니다. 이게 이제 이걸로 계란 후라이 해먹으면 된다고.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